오늘은 영상 메시지식으로 하나 보내고 싶어요. 이 편지를 받을 대상은 K리그는 물론 전세계 다양한 리그에서 뛰고 있는 30대 베테랑 선수들입니다. 30대 베테랑 선수들, 이 메시지 한번 꼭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륭TV입니다. 영상 편지 시작해보겠습니다. 험한 시대에 K리그를 비롯한 전세계 다양한 프로 무대를 달리고 있는, 여전히 뛰고 있는 30대 베테랑 선수들을 위해 예전부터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었습니다. 베테랑의 입지가 줄어드는 현실이지만 여전히 필드를 달리고 있는 선수들, 이 부분에 대해서도 깊은 존경과 동시에 감사의 마음을 먼저 드립니다. 사실 아무리 탁월한 재능이 있다고 하더라도 프로의식이 없었다면 20대 후반쯤에 다들 이렇게 <laughs> 꺾였을 텐데, 여러분들은 하루에 24시간을 온전히 여전히 축구와 연관시키면서 사는 분들이잖아요. 여러분들은 정말 멋진 축구인이고 나아가 정말 훌륭한 귀감이 되는 사람들입니다. 가까운 미래에 대한 불안감도 있죠. 이제 은퇴할 시점도 얼마 안 남았고 또 은퇴 후 생활에 대해서 여러 가지 고민을 먼저 찾아와 저한테 털어놓는 베테랑 선수들도 있었어요. 저는 오히려 그런 입장에 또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그런 선수들이 부럽기도 합니다. 그대로 말씀드린 대로 현재 속한 그룹에서 여전히 축구화를 신고 있다는 사실만으로 충분히 존중받아야 될 사람들이고요. 무엇보다 그 선수들은 현재 축구를 잘하고 또 나아가 앞으로 축구를 굉장히 잘 알게 될 가능성이 아주 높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축구를 잘하는 사람이 축구를 잘 알게 될 가능성이 높은 건 사실이죠. 그런데 은퇴한 이후에 축구에 투자하는 시간이 줄어든다면 계속해서 축구를 잘 알기는 어렵습니다. 왜냐? 쉬운 문제죠. 축구는 패션의 흐름보다 빠르게 변화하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축구를 조금 못했더라도 은퇴 이후에 축구에 대한 연구를 깊게 하고 진지하게 된다면 그 사람은 말 그대로 축잘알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베스트는 축구를 잘하는 사람이 나중에 은퇴해서 축구까지 공부를 열심히 한다면 그게 사실 최고의 시나리오가 되겠죠. 쉽게 얘기해서 스타 플레이어 출신 혹은 프로에서 꾸준한 커리어를 쌓은 베테랑들은 은퇴 이후에 축구 어느 분야에서 일하던 그 시작점, 즉 스타팅 포인트 자체가 다릅니다. 그리고 되게 중요한 얘기인데 그들은 갖고 있는, 마음속에 갖고 있는 기호 자체도 다릅니다. 기호가 다른 게 도대체 무슨 뜻일까 뭐 궁금하실 텐데, 예를 들어서 남들은 더하기를 갖고 있으면 프로에서 오랜 시간 족적을 남긴 베테랑들은 곱하기를 갖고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선수 은퇴 후에 행정 혹은 지도자 분야의 공부를 해도 선수 시절 오랜 시간 다양한 경험들을 한 선수들은 암, 날리지, 암에 대한 곱셈 방식으로, 암에 대한 깊이가 곱셈 방식으로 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한 가지 일부분에서 느꼈던 부분이 있었었는데, 여러분들 다 잘 아시는 이제 이영표 해설위원. 이영표 해설위원이 한창 중계를 열심히 많이 활동할 때 저도 느꼈던 게 있는데, 영표 형 중계를 듣다 보면 한두 문장씩 경기 중에 제가 딱 듣다가 아, 맞다 이렇게 느끼는 경기들이 있었어요. 그 뜻은 보통 이제 아나운서나 commentary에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은 이렇게 끄덕끄덕 한다는 거는 저도 수긍을 하고 알고 있다는 내용인데, 꼭 한 경기에 한 몇 문장 정도가 듣다 보면은 아, 맞다, 그게 있었네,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었습니다. 그 뜻은 바로 반대로 말하면 제가 잘 모르고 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반대로 생각을 해봤어요. 이영표 해설위원은 정말 바쁜 사람이고 하는 일도 엄청 많은데, 과연 이영표 해설위원에 비해 당시 제가 하는 축구 공부의 양이 과연 적을까?
뭐 그렇다고 해서 보는 자료가 그렇게 형편없는 자료들을 볼까? 그건 아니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그런 멘트를 할 수 있음과 없음, 보는 것과 보지 못하는 것의 차이가 어디서 발생을 할 수밖에 없을까라고 혼자 곰곰이 생각을 해봤었습니다. 그래서 내린 결론은 이랬어요. 이런 느낌을 받은 것은 바로 어떤 새로운 지식 또는 정보를 습득을 했을 때 그것을 내 것, 그러니까 자신만의 것으로 만드는 과정에서 앞서 말씀드린 셈법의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영표형은 곱하기, 저는 더하기였겠죠. 항상 느끼는 겁니다. 이 축구 산업 속에서 오랜 시간 밥을 먹고 살고 있다 보니 느끼는 게 참 많아요. 특히 축구에 대한 암, 이 암이라는 게 되게 좋아하는 말입니다. 제가 영어로 노울리지. 암은 이 선수 은퇴 이후에도 암은 이어지지만 선수 생활할 때만 배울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정말 선수 생활 할 때만. 선수 은퇴 이후에 축구 산업 다른 분야에 종사하면서 절대 습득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좀 더 솔직한 얘기를 말씀드릴게요. 사실 저는 성공한 축구 선수의 기준을 국가대표를 뛰고 프로에서 롱런을 하고 해외 진출을 하고 이런 기준으로 본다면 저는 철저히 철저히 실패한 선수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저는 삶을 돌아봤을 때 축구에 대해서 다양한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큰 만족감이 있었어요. 그런데 말씀드린 대로 축구 산업에서 은퇴 이후에 살다 보니, 다양한 일을 하면서 살다 보니 그런 생각은 많이 들었습니다. 29살에 은퇴를 했는데 반대로 내가 딱 1년만, 딱 1년만이라도 현역 생활을 어디서든 어떤 형태로든 이어나갔으면 어땠을까? 만약 그렇게 했었다면 지금보다 축구에 대한 생각이, 방식이 더 커지지 않았을까? 더 다양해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굉장히 자주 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선수 생활에 대한 커다란 뭐 아쉬움이나 그런 건 없는데 이 부분은 주기적으로 아쉽기도 하고 살짝 후회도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합니다. 30대 여전히 세계 각지에서 프로 선수 생활을 하고 있는 베테랑들에게 다시 한번 전합니다. 은퇴 후에도 계속 축구계에서 또 축구인으로 활동하고자 한다면 어디서든 할 수 있을 때까지 최선을 다해 그 선수 생활을 이어가길 바랍니다. 물론 해마다 연봉이 삭감이 되고 출전이 줄어들고 하는 상황이 있더라도 그래도 스스로 아직 뛸 수 있다고 생각을 한다면 자신이 뛸 수 있는, 자신을 찾는 곳을 그래도 마지막까지 찾아보길 권합니다. 미래에 대한 고민은 누구나 있어요. 로또 된 사람도 고민이 있고 세계 최고의 재벌도 고민이 있다고 하잖아요. 근데 베테랑 선수들, 지금 필드에서 머물고 있는 1분 1초 이 시간은 나중에 그 어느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여러분들의 귀중한 자산이 될 겁니다. 베테랑 여러분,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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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세요. 파이팅!